뭐 내 월드인가? 야, 라이덴 베네시아? <laughs> 내가 엠버 꺼낸 거 보면 충격받겠지? 호두는 불이라서 불 전투에 쓸모가 없어. 카즈하! 오, 카즈하 가시겠다. 가자. 힐러 없으면 지옥 파티라고? 지옥 한번 맛보자 우리. 한번 우리 나락 가자 같이. <laughs> 나락 갑시다.
떨고 있구나.
나락 한번 가자. 야, 뭔데 얘네들. 뭐야 너네. 얘네 뭐야. 뭔데 이렇게 세. 시뇨라 그냥 나락 보내버리는데요? 여기서 나 할 게 없어. 불이라서. 카즈하 뭐 저렇게 세? 4만 4만? 6돌 카즈하야 뭐야. 카즈하 상태가 이상합니다 님들. 저 카즈하는 좀 이상해요. 정신 나간 카즈하야? 카즈하 지금 저거 들고 있어. 회광 들고 있어 카즈하. 나 회광 줘볼까? 카즈하 개세다 진짜. 진짜 저 정도는 돼야지 무상의 히트도 막을 수 있나 보다. 그래서 잠깐 회광 한번 줘볼게요. 왜 이렇게 세 카즈하? 아, 평타 원소 피해 줘야지 5초구나. 회광 쓰려면 6돌 해야 돼. 평타에 원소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. 다인 가서 최근 플레이한 사람 이름 떠서 전시해놓으면 세팅 볼 수 있다고요? 보자 한번. 세팅 볼 수 있어? 카즈하 공이 2600이야. 아니, 오재련 회광이에요? 오재련 회광 끼고 있고요. 완전 딜 카즈하야. 청록 2셋에 검투 2셋. 운명의 자리 6돌. 카즈하 미쳤다 진짜. 10, 12, 13이야. 카즈하 본인이야. <laughs> 다인 돌다가 이런 카즈하를 만나다니. 미쳤다 미쳤어. 저런 카즈하는 볼일 없어. 귀합니다 진짜. 아까 저게 다만 터졌잖아 쟤는. 원마가 안 맞춰져 있기 때문에 버프는 못 줄 거야. 버프는 많이 못 줄 카즈하인데, 근데 데미지만 딱 놓고 보면은 저거는 진짜 딜러야. <laughs> 완전 딜러였어. 채널.
낙엽이 지는 게
꽃을 터뜨려야지.
끝난 건가?